안녕하세요.
아, 이쪽으로 자꾸 쏘는데.
긴급 사건입니다. 지금 현재
찍고 있어?
보이나요?
아빠는 안 나오고 이것만 나오게.
1000개 넘게 쌓은 1000개 넘게 쌓은 탑입니다.
연놈아!
젓가락 탑.
이쪽으로 자꾸 넘어진다.
아빠가 혼자 쌓은 건데요. 대단하지 않습니까?
아니야, 같이 싼 거잖아.
같이 쌓습니다. 엄청나게 큰 탑이에요. 칠성사이다. 맛있게.
계속 쓰러진다, 이쪽으로.
쓰러지려고 합니다. 긴급 사건!
어떻게 쓰러지지? 잠깐만.
어떻게 이게 쓰러진다.
이쪽으로 기울어진다.
지금 보세요. 엄청나게 큰 게 보일 겁니다.
진짜 넘어져. 나 넘어진 거 못 봤죠?
지금 긴급 사건이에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빠 진짜 넘어져.
연놈아.
나 넘어진 거 못 봤죠?
아니야, 안 넘어졌어, 아직. 연놈아, 젓가락 좀 줘봐.
젓가락 현재 97,250개.
아니, 아빠가 젓가락 지금 높이를 맞출 거야. 아니, 무게중심 맞추려고 지금 하고 있는 거야.
여기 젓가락이 있습니다.
아니, 무게중심 맞추려고 지금.
잠시만요. 기다리세요.
저쪽으로 쓰러지려고 그래.
저쪽으로 쓰러지려고!
안 돼, 안 돼. Oh my God.
잠시만 기다리세요.
아, 이러면 안 될 것 같은데.
아빠 넘어졌어, 안 넘어졌어?
잠깐만, 연놈아, 연놈아, 이럴 일 아니야. 이래갖고 안 돼.
지금 이래가지고 안 됩니다.
내려.
긴급 사건!
다시, 아빠.
긴급 사건! 긴급 사건!